안녕하세요.
저희는 전기전도성 펜과 함께 놀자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게 된 충북과학고 서한경 와!
조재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주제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이 전기. 네, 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전기가 뭘까요?
정전기요.
아, 맞아요. 정전기도 전기 한 종류라고 할 수 있죠. 하지만 여러분, 좀 더 포괄적으로 전기는 뭘까요?
모르겠어요.
그러면 여러분 혹시 컴퓨터 게임 좋아하세요?
네.
컴퓨터 게임은 뭘로 하는 거죠?
컴퓨터요.
그럼 컴퓨터를 하려면 뭘 꽂아야 되죠?
콘센트요.
그럼 콘센트를 꽂으면 거기서 뭐가 나오죠?
전기, 전기.
맞죠, 여러분? 이렇게 전기는 우리 가까이에 있답니다. 이렇게 전기는 컴퓨터 같은 전자제품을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, 작동시켜주는 그런 아주 중요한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. 오늘은 저희가 그 전기로 아주 재미난 걸 만들어 볼 건데, 오늘 저희가 만들 걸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자,
어?
안 보여요? 조금만 내려보세요. 자, 조금만. 보여요?
네, 보여요.
네, 저희가 만들 게 바로 이 두 가지인데요. 이거는 미니 천문대이고 이거는 미니 극장이에요. 이렇게 천문대와 극장을 전기를 이용해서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쓸 재료를 하나씩 소개해 줄 건데요. 잘 들으세요. 일단 첫 번째로 LED예요. 이 LED는 전기를 공급해주면 빛을 내는 그런 겁니다. 네, 다음. 네, 다음 저항인데요. 이걸 연결해주지 않으면 여기 있는 LED가 펑 터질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안전하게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저항입니다. 네, 다음 전기전도성 펜인데요. 여러분이 평소에 쓰는 사인펜하고는 다르게 이거를 이렇게 쭉 그어주면 이 선에 전기가 통해요. 하지만 여러분이 평소에 쓰던 사인펜은 전기가 통하지 않아요. 저희는 이걸로 색칠을 할 거예요. 저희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선생님이 주무시고 계세요.